휴가철임에도 지난 주말에는 정체가 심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여름 휴가를 3일간 쉬는 이번 광복절 연휴로 미룬 분들이 많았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은 막바지 휴가차들로 고속도로가 매우 혼잡하겠습니다. 연휴의 시작답게 토요일에는 지방 방향 정체 극심하겠는데요. 특히 오전 10시와 오후 2시 사이가 가장 어렵겠습니다. 이 시간대 이동하신다면 서울에서 대전까지는 4시간 10분, 강원도 가신다면 양양까지는 5시간 20분, 강릉까지는 6시간 반이나 걸리겠는데요. 모두 안 막힐 때보다 2배 이상 시간이 더 필요한 겁니다. 예상되는 정체 구간도 살펴보면요. 경부선은 낮 12시 무렵 북천안과 청주 사이가 특히나 버겁겠고요. 다른 노선에서 영동선 갈아타시는 분들이 많아서인지 영동선은 분기점을 시작으로 차들이 많아지겠습니다. 특히나 신갈 분기점과 만종 분기점 일대가 어렵겠고 다시 한번 둔내와 속사 사이로도 가다서다 반복하겠습니다. 서울 방향 정체는 일요일과 월요일에 분산되겠는데요. 양일 모두 오후 4시와 저녁 6시 사이에 서울 방향 정체 심하겠습니다. 일요일은 강원 지역에서 오기가 어렵겠는데 영동선은 오후 5시, 대관령과 여주, 호법 일대 등이 막히겠고요. 서울 양양선도 비슷한 시간대에 양양분기점과 동홍천, 설악 일대가 답답하겠는데요. 이 정체는 다음 날 새벽 1시가 돼서야 해소되겠습니다. 광복절 당일 서울 양양선의 정체 구간은 일요일과 같겠습니다. 다만 출근을 앞둔 날이다 보니 정체가 밤 10시쯤에는 해소되겠고요. 경부선은 오후 3시 청주와 목천, 북천안 등 충청권 지나기가 어렵겠습니다. 광복절 우리나라가 빛을 되찾았듯 고된 일상 속 빛을 찾는 연휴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광복절 연휴 고속도로 교통예보였습니다.